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본 PD는 오늘 아침 칠레 수도 산티아고 시내 중심부에 나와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강렬한 태양이 아침 8시 벌써 도심 곳곳을 비추고 있습니다. 맑고 청명한 날씨로 저 멀리 안데스 산맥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이 칠레 산티아고 곳곳을 다시 탐방하면서 여러분들과 이 남미의 대표 국가, 대표 도시의 이 다양한 모습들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칠레 산티아고에서 톡파원 유창준이었습니다.